포켓몬스터 레츠고 이브이 만나볼 준비 됐죠? 시청자분들 히하. 희바가 또 포켓몬도 좋아하고 예전에 포켓몬 영상 많이 찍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여러분 마인크래프트가 아닌 닌텐도 포켓몬을 하려고요. 닌텐도 스위치랑 그리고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가 아니라 레츠고 이브이예요. 이브이. 안에 또 몬스터볼이 들었다고 하는데 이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으로 같이 생방송 해보려고 준비했어요. 피카츄도 있는데 시청자분들께서 이브이가 좋다 해가지고 레츠고 이브이 샀거든요. 잘 산 거 맞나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브이? 이브이 막 그러지 않아 이브이? 목소리 귀여울 것 같아. 여기 안에 또 뮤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좀 더 비싼 거 샀어요. 레츠고 이브이는요 99,000원이고요. 닌텐도 스위치는요 원래 36만원인데 대전 지하상가 쪽에 있는 포키랜드에서 지금 31만 5천원에 팔길래 빨리 사왔거든요. 혹시나 시청자분들 중에 닌텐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가서 한번 사보세요. 진짜 좀 싸게 팔더라고요. 와, 새 건데 31만 5천원? 완전 개꿀. 그래서 개봉을 하기 전에요, 레츠고 이브이 여러분 생방송으로 어느 요일날 할까요? 무슨 요일날 몇 시에 볼까? 좀 댓글 한번 적어보실래요? 토요일날은요 쿠키랑 떼타치를 달리고 있는데 금요일이 좋으려나? 일주일에 두 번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한번 댓글에 한번 좋은 의견 있다면 좀 적어주세요. 그리고 희바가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포켓몬 하는데 희바의 포켓몬 기다렸다 정말 기대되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 눌러 주세요. 좋아요 한 2000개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닌텐도 스위치 개봉한 다음에 바로 이어서 레츠고 이브이도 한번 개봉해볼게요. 이게 메인이에요. 이브이가 메인. 닌텐도는 뭐 가볍게 빠르게 개봉해볼게요. 한글어가 적혀있고요. 개봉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닌텐도로 화면도 보이고 조이콘인가요? 조이콘도 보이네. 조이콘 2개. 어때요? 나 이거 처음에 보고 닌텐도가 아니라 내비게이션 닮지 않았어요? <laughs> 차에서 보이는 내비게이션 느낌. 와, 여러분 맨들맨들하다 느낌. 오, 좋은데? 여러분 색상 너무 이쁘지 않아요? 빨리 이렇게 포켓몬 빨리 이렇게 몬스터볼 던지고 싶다. 이건 스트랩이라고 불리는 것 같은데, 오, 이거는 뭔가 조이펜 느낌 나게 쓰는 것 같은데요. 그쵸? 이런 식으로. 충전기도 있고요, HDMI도 있고요. 희바한테 가장 필요한 컴퓨터나 여러분 TV에 연결할 수 있는 독, 이게 있어야지 송출할 수 있더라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레츠고 이브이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와, 이거 하나에 99,000원이라니. 그런데 여기 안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 게임 CD가 들어있어요. CD가 아니라 게임 칩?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맵도 보이는데 맵 속에 여러분 게임 칩이 있죠. 진짜 작아요. 그쵸? 엄청 작죠? 그리고 더 열어보면은 여기에 보이시죠? 몬스터볼이 보일 겁니다. 매끄러울 줄 알았더니 그렇게 안 매끄럽네. 오, 몬스터볼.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 속에 여러분 뮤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브이랑 뮤랑 같이 떠나볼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던지면서 포켓몬 잡으면 되겠죠, 이걸로? 뭐야, 불빛 들어온다. 불빛 들어와요. 뭐지? 켜진 것 같은데? 와, 진짜 이쁘다. <laughs> 닌텐도 스위치 이쁘지 않아요? 야, 괜찮은데? 제 옷 색깔이 여기 있고 모자 색깔이 여기 있네. 포켓몬을 위한 닌텐도 스위치 한번 켜봐야겠다. 와! 닌텐도 여러분 켜졌습니다. 세팅은 제가 혼자 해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 개봉도 해봤고, 그리고 생방송으로 이제 레츠고 이브이 여러분 만나봅시다. 생방송에서 만나요. 가라 몬스터볼!